아칸소주의 교정 당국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삼 일 화요일 아침 살인 혐의로 구금돼 있던 한 명의 수감자와 또 다른 한 명의 수감자가 더브 브라셀 형무소에서 탈옥했다고 밝혔습니다. 노아 로시와 자토니아 브라이언트로 알려진 수감자들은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경 리틀록 남쪽에서 약 사십 마일 떨어진 파인 블러프에 있는 형무소에서 탈옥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제퍼슨 카운티 보안관실이 발표했습니다. 보안관 사무실이 발표한 바에 의하면 브라이언트는 살인 혐의로 구금돼 있었으며 로시는 주택강도 및 절도 혐의로 구금됐지만 살인 사건의 용의자이기도 합니다. 보안관 사무실은 두 사람 모두 위험하기 때문에 보는 즉시 사법당국에 신고해야만 한다고 경고했습니다. 화요일 보안관 사무실은 두 명의 수감자들이 탈옥한 시점은 사십팔 시간 정도 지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. 보안관 사무실은 또한 로시와 브라이언트의 체포 및 구금으로 이어지는 정보를 제공한 사람에 대해서는 수감자당 이천오백 달러의 보상금이 제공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탈옥수인 자토니아 브라이언트는 흑인으로 오 피트 십일 인치, 백팔십 센티미터의 신장의 몸무게는 약 백사십오 파운드 정도이고 노아 로슈는 육 피트 이 인치, 백팔십구 센티미터의 신장의 백인이며 몸무게는 약 백팔십 파운드 정도 되며 머리 오른쪽에 흉터가 있습니다. 두 명의 수감자들을 추적하기 위해 아칸소 주 경찰 및 주 교정 당국을 포함한 여러 기관들이 협력하고 있으며 이들 수감자들과 관련된 정보는 전화번호 팔칠공 오사일 오삼백, 팔칠공 육구이 삼삼칠육 또는 팔칠공 오일공 공삼구오로 연락하면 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아칸소 주의 형무소에서 탈옥한 두 명의 흉악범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미국의 소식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및 알람 설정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